안녕하세요. 생선회진실거짓 채널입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생선 횟감 상식. 양식산 복어는 독이 없다. 복어의 독화기구에 대해서는 먹이 사슬에 의한 것인지 복어 자체에서 합성하는 것인지에 대하여 오래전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으나 복어 자신이 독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독성 먹이 불가사리, 게, 고동 등 먹이 사슬을 통하여 복어독을 섭취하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축적한다. 복어독의 축적 경로는 먼저 해저 퇴적물 중에 있는 세균에 의하여 복어독이 만들어지고 이 독소는 세균 포식자인 플랑크톤, 납작벌레, 건패류 등의 먹이 사슬을 통하여 복어에 축적된다. 복어를 육상 수조에서 사육시키면서 먹이 사슬의 경로를 완전히 차단시키면 독이 없겠지만 해상 가두리에서 양식하는 경우에는 먹이 사슬의 경로를 완전히 차단시키기가 어려우므로 독이 축적될 수도 있다. 실제로 민물에서 양식하는 황복은 독이 없는 것으로 판명되었다. 그러므로 거짓.